그러나 일반 국민들은 언제 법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언론하고 국회밖에 없죠. 제가 저기 여러분, 여러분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우리 존 마샬 대법원장님, 그 판결에 나온 그 인용구를 지금 미국 대법원에도 이제 저는 써놓고 있지 않습니까? 새겨놓고. 제가 제가 참 이 가슴에 와서 닿는 것은 일반 국민들은 무엇이 법이냐 잘 모르죠. 자기가 실제 쟁송을 하면서 법원에서 판단해 주는 것을 보고 법이 무엇이라는 걸 알지 않습니까? 그 마샬 대법원장님이 그거죠. What the law is. 무엇이 법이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것이 법이에요. 국회에서 만든 조문이 법이 아닙니다. 음? 그런 의미에서 정말 우리 법원장님들 좀 새겨주시면 좋겠고요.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여기 제가 지금 그 데이트 폭행 사망한 거기에 대해서 법원에서 영장 기각되고 했을 때 지금 국민청원에 오십삼만 명이 지금 법원의 영장 기각에 대해서 비난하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이걸 아 이거 사법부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딛고 서 있는 것은 국민이에요. 국민의 신뢰. 정말 옛날하고 달라졌어요. 지금은 네트워크에 의해서 순식간에 여론이 형성이 됩니다. 그게 무서운 거예요. 지금은 직접 민주주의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영배 의원님 말씀하신 그 자료인데요. 이건 사법기관에 한정해가지고 지금 금년에도 역시 여전히 법원은 이제 두 번째예요. 경찰이 제일 신뢰도가 높고 검찰은 꼴찌고요. 그런데 지금 법원의 신뢰도가 계속 낮아지고 있죠. 물리력을 행사하는 경찰이 법대에 앉아 계시는 판사님들보다 신뢰도가 높다. 정말 여러분 좀 뼈아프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우리 권순일 대법관님 그 범죄가 성립하느냐에 앞서서 사법부에 대해서 국민 신뢰 회복할 수 없는 오점을 남기셨어요. 여러분, 그러면 일반 국민들은 사법부가 제대로 국민들을 판단해 주냐, 보호해 주냐, 뭘 가지고 느낄까요? 재판의 당사자들은 알죠. 그러나 당사자들은 자기하고 가족밖에 모릅니다. 일반 국민은 뭘 가지고 압니까? 제일 대표적인 게 형사재판이죠. 유무죄 판단, 형량, 그리고 하나가 구속영장 발부 기각입니다. 이거 가지고 국민들은 법원을 판단해요.
여러분, 지금은 법원이 변명하거나 설명하는 것이 중요한 시대가 아니고 국민의 법감정, 국민이 어떻게 기대하느냐를 여러분들이 항상 살펴주셔야 돼요. 제가 지난번에 어느 대법관님 청문회 때 그랬어요. 아니, 우리 후보자님, 국민들 여론 이런 거 어떻게 하십니까? 법원에서 만들어준 스크랩 읽으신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일반 신문도 좀 보시고 특히 댓글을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자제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우리 지금 젊은 친구들은요, 본문은 거의 잘 안 읽어요. 댓글을 읽습니다. 시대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렇게 이제 영장 기각이 높다 보니까 여러분, 우리 지금 인신구속 제도에 대해서 구속영장, 구속적부심, 기소전 보석, 기소 후 보석 이렇게 지금 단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사중 오중의 장치를 만들어 놓은 것은 입법자들 여러 가지 생각을 해서 만든 거죠. 사실은 각각의 고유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다시피 영장 기각률은 지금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데 중앙지법에 지금 보면 적부심 뭐 들쭉날쭉해요. 이거 참 경우에 따라서 영장 기각이 너무 많아버리면 적부심이나 기소전 보석은 만들어 놓을 필요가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형사소송법을 개정해서 잘 아시는 것처럼 음? 범죄의 중대성, 재범 위험성, 피해자의 우려, 그 위해를 가한 우려 이런 것을 나중에 집어넣은 이유가 뭡니까? 법원에서 너무 도주 우려, 어? 증거 인멸 이런 것만 지금 판단을 하니까 그렇게 영장재판을 본안재판같이 해서는 안 된다. 아니, 지금 수사기관에서 거대한 어떤 부정부패를 수사하기 위해서 지금 수사를 시작하면은 수사를 하고 증거가 좀 확보된 뒤에 적부심을 하거나 기소 전 보석을 해주시면 되잖아요. 마치 영장 구속, 영장 발부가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운용됩니다.
네, 저희들도 미흡하다는 점을 알고 있습니다. 사법부 신뢰 높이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소위원님 아마 지적한 취지는 그 국민적 의혹이 있거나 복잡하고 중대한 사건의 영장 발부 요건은 조금 완화해서 운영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는 취지로 제가 들었고요. 다만 어, 뭐 또 반대 논리로서는 불구속 수사의 원칙이 어떤 경우에도 엄격하게 적용된다는 입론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알겠습니다.
네.